아니, 이건 너무 아찔한데요? 진짜 이번 가을 최고의 풍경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현재 오사카의 신사이바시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오사카에서 열차를 타고 나라공원에 방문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촬영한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이고요. 저번에 올린 교토 방문 영상의 다음날에 촬영했습니다. 신사이바시는 오사카의 남쪽에 위치한 번화가인데요. 도쿄의 긴자처럼 큰 백화점과 애플스토어가 있는 곳입니다. 맞은편에 보이는 다이마루 백화점은 삼백 년이나 되었다고 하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언제 다이마루 백화점에도 방문해봐야겠네요. 아무튼 난바를 향해서 남쪽으로 걷다 보면 이렇게 애플이 나오고 마치 도쿄의 긴자처럼 명품 매장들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대한민국 영사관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천십팔 년부터 다른 곳으로 이전했구나. 어느새 조금씩 익숙한 풍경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드디어 오사카의 명소 도톤보리에 도착했습니다. 제 오사카 영상에서도 빠짐없이 등장한 장소인데 해가 떴을 때 등장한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제 아무리 번화가라고 해도 역시 아침은 한산했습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정말 신기하다. 빠르게 도톤보리를 살펴본 뒤에는 난바역 인근으로 왔는데요. 바로 여기 난바역에서 킨테츠 열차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방금 난바역이라고 했지만 사실 킨테츠의 정확한 역명은 오사카 난바입니다. 일본 최대 규모의 사철답게 노선도가 엄청난데요. 와, 개찰기 개수 실화냐? 역시 오사카는 대도시구나. 승강장으로 내려왔는데요. 마침 바로 옆에 나라와 나고야 방면으로 가는 특급 열차도 정차했었습니다. 그리고 약 오 분 뒤에 제가 탈 열차가 들어왔는데요. 킨테츠 난바선은 여기가 첫 번째 역이지만 한신전기철도의 한신난바선과 직통운행을 하고 있어서인지 열차도 킨테츠가 아니라 한신의 열차가 들어와서 신기했습니다.
大阪難波、難波です。
드디어 나라역에 도착했는데요. 오랜만에 방문해서 철도 영상이 되어버린 점 양해 바랍니다. 라고 말했지만 맞은편에 이 층짜리 열차가 있어서 또 열차를 살펴봤는데요. 근데 안에 뭔가 익숙한 게 보인다? 와, 이건 오자마조 도레미잖아. 찾아보니까 이십 주년 극장판 개봉을 기념해서 킨테츠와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교토의 지하철이 여기까지 직통운행을 한다고? 와, 오늘 진짜 신기한 거 많이 본다. 열차 구경을 끝내고 위에 올라왔는데 깨알같이 귀여운 패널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드디어 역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역 앞에는 토다이지로 유명한 승려의 동상도 있고 귀여운 사슴 일러스트도 반겨주고 있었습니다. 깔끔한 상점가도 바로 역 앞에 있고 도로도 넓어서 정말 중심가에 왔다는 기분이 들었는데요. 바로 근처에 나라공원이 있어서 그런지 버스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보이기 시작하는 사슴. 도로가 바로 옆인데 무섭지도 않나? 나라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도로의 사슴주의 표식이 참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도 생각보다 많은데요. 아무튼 지금부터 나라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길거리에서 시카센베이도 팔고 있었는데 백오십 엔에서 또 올린 거야? 참고로 겨울이 되면 사슴이 털갈이를 해서 털 색깔이 다크 브라운으로 변하는데요. 역시 사슴은 여름이 가장 귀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 지금 흙 먹고 있니? 메로나의 영향으로 사슴들이 굶고 있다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적어도 지금은 사슴이 굶을 걱정은 없어 보였습니다. 넌 정말 태평하구나. 야생이니까 항상 조심은 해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온순해서 만져도 크게 위험하진 않았습니다. 아니 이건 너무 아찔한데요? 도로 바깥에 나가진 않겠지만 버스가 옆을 지나가는데도 태평한 거 보소? 어느덧 나라를 대표하는 명소인 토다이지 근처까지 왔는데요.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역시 여기 거리에는 사람이 가득했습니다. 물론 사슴도 말이죠. 다른 나무는 다 잎이 떨어졌는데 혼자 우두커니 남아있는 것 좀 보소. 색깔이 참 예쁘다. 솔직히 단풍은 별로 기대하지 않고 왔는데 어제 다녀온 교토보다 더 멋진 것 같은데요. 이 친구는 무슨 왕초인가? 진짜 무섭다. 여긴 거의 벚꽃 만개급인데요. 단풍 사진 좀 찍고 가야겠다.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 내려왔는데 물소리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햇빛에 비친 단풍이 최고였습니다. 진짜 이번 가을 최고의 풍경이다. 물론 광대한 나라공원의 풍경도 정말 멋졌는데요. 언제 와도 해방감이 느껴지는 멋진 장소입니다. 그리고 마침 토다이지 대불전의 지붕도 보이는데요. 사슴이랑 단풍도 구경했으니까 이제 세계유산도 보러 가야겠죠? 하지만 계속 사슴이 눈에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쟤는 돼지처럼 진흙 목욕을 하고 있네. 물 마시는 것도 진짜 귀엽다. 아무튼 정말 다양한 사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멀리서 볼 때는 몰랐는데 여기 남대문도 정말 크구나. 그리고 오래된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었습니다. 남대문을 지나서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큰 연못이 나오고 맞은편 문 너머에 바로 토다이지의 대불전이 있는데요. 대불전 건물은 여기 문 너머에서도 공짜로 구경할 수 있지만 명물인 불상을 보려면 돈을 내고 입장해야 합니다. 명소답게 지금도 줄이 있구나.
드디어 티켓을 구입했는데요. 일본에서 이렇게 영어가 많은 티켓을 보게 될 줄이야. 그리고 바로 저 건물이 토다이지의 대불전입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여길 방문한 시기에 애니메이션 어쨌든 귀여워에서도 나라가 등장해서 놀라기도 했는데요. 전 이때 몰랐지만 헤이조큐에서는 콜라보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알았더라면 무리해서라도 방문했을 텐데. 그나저나 건물 크기 실화입니까? 한때 세계 최대였던 목조 건축물다운데요. 그리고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 반겨주는 토다이지의 대불. 영상에서는 박력을 느끼기가 조금 힘들지만 높이 오십 미터의 엄청나게 큰 불상이었습니다. 허공장 보살이다. 불교에 대해서 아는 건 없지만 찾아보니까 허공처럼 무한한 자비를 지닌 보살이라고 합니다. 역시 프레임 안에 사람이 있으니까 영상에서도 불상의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대에 와서 많이 보수를 했겠지만 수백 년 전에 이런 걸 만들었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참고로 몸통보다 비교적 상태가 좋아 보이는 머리는 에도 시대에 복구했다고 합니다. 성지순례가 아니라 세계유산을 잘 구경하고 나왔고요. 기념으로 얼마 전 커뮤니티에서도 소개했던 자석 굿즈를 구입한 뒤에 나라공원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사슴 친구들과도 이제 작별해야 할 순간이네요. 오늘은 나라공원에서 사슴과 단풍 그리고 불상을 구경했는데요. 나라시는 마을 전체가 세계유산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곳곳에 세계유산들이 존재하고 저도 가보지 못한 곳들이 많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방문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